이 자리가 빛나니까 여기 외통도 있고 이거 상위 많은 지켜주고 있으니까 뭐 별 문제는 안 되는 것 같아. 그렇죠? 요거는 이제 선장군이 나와서 제가 포를 하나 더 잡는 거예요. 마가 하나 죽어도. 또 구단보단 낫다. 매칭이 잘 돼갖고. 자, 기마 대 기마. 일단 두겠습니다. 이번에는 중포 공격을 좀 해볼게요. 이것도 뭐 그냥 중포 공격을 해볼게요. 네, 상 나가고. 뭐야, 이분도 좀 잘 두시는 분이네. 아, 궁을 이렇게 틀면은 중포 공격 무조건 당하죠. 일단 기마 나가도 되고, 이걸 올려도 되고, 지금 뭐, 여기는 뭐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. 이렇게 두면 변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. 안 그러면 여기를 때리니까, 어? 먹는데? 근데 이걸 잡았을 때 어떻게 한다는 거지? 아, 살을 올리면 안 되는구나. 야, 이수가 있었네. 제가 여기서 이걸 잡으면 장군을 쳐. 그러면 살을 올릴 수밖에 없잖아요. 포를 살리려면. 아, 지금은 찾기를 열어야 되네. 그러면 이 포를 넘겨갖고 이렇게 두는 수가 있나? 아, 있어갖고. 아닌가? 제가 수읽기를 잘못했나? 네, 일단은 이렇게 두고요. 그 다음에 뭐 양차 합세 가면 되죠. 그래서 그걸 방해하려면 포가 앞으로 넘어왔다가 뭐 마가 다른 자리로 갔을 때 그때 포 분할하면서 둬야 되는데, 어? 지금은 뭐 대차를 바로 하는 거밖에 없는 것 같아. 이쪽으로 가면 상이 빠진다 이거죠. 그래서 지금은 대차를 하고 이쪽을 좀 노려야겠네요. 포가 공성에 안 앉혀 있기 때문에. 네. 그 다음에 상까지 나가서 두면 될 것 같아요. 이따가 상도 이 자리 갈 수 있고. 좋아요. 뭐 이렇게 두든 저렇게 두든 어차피 저는 이쪽을 때릴 겁니다. 그 다음에 뭐 이쪽으로 가는 수가 있으니까 뭐 다음 수는 제가 차가 두 칸 들어서는 수도 있고요. 아, 지금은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둘까요? 이렇게 해서 잠깐만, 두 칸 들어서면 어떻게 돼? 차가 내려가거나 아니면 궁을 틀 거잖아. 장군 치면 살을 내린다.
장군 치면 공을 튼다. 그래 안 되니까 일단 이렇게 둘게요. 여기 끝에 병을 노렸습니다. 아, 이것도 제가 이걸 뭐 차로 잡거나 하면 마가 이탈해서 뭐 여러 가지를 좀 노리겠다 이런 뜻인 것 같아. 한번 그러면 그냥 참아줄게요. 그냥 부동으로 만들어 놓고 뛰는 기물로 승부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그럼 어떻게도, 아, 좋아요. 지금은 이렇게 잡아야겠네. 그러면 뛰는 기물 3개 있는데 그거를 다 조금 이따 소거를 시킬게요. 뭐 어떻게 할진 잘 모르겠는데 아마 고등마가 여기 나와서 하나 두 개를 걸 속셈인 것 같아. 근데 잡고, 어? 뭐야? 일단은 이것도 마가 이렇게 뜨겠습니다. 상을 걸 수 있으니까. 때리는데. 그러니까 마가 못 나오게 해야겠네? 그냥 마가 못 나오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은 뭐 포달라고 가고, 요것도 이제 장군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걸 쫓겠습니다. 아, 저는 이 귀마가 튀어나오는 게 너무 좀 귀찮은 것 같아. 요거는 어떻게 되는 거야? 돌아와야 되네? 그 다음에 한 번 더 오므려야 되나? 마포대를 그냥 해야 될 것 같아요. 기물 조합이 좋진 않은데, 아, 상대분이 그냥 마포대 한다 그러고 그냥 뒤로 넘어갈 것 같아. 아, 장군을 치고 이걸 잡아야 되나? 그러면 포가 넘어가면? 상대 마가 지금 골칫거리라서. 아, 잠깐만요. 일단 쫓아. 장군 치고 하기 전에 이거 지켜야 될 것 같아요.
10초 남았습니다.
뛰는 기물을 없애야 돼. 요거는 뭐 상관이 없을 것 같네. 이렇게 지키고, 아, 지켜지네요. 또 저절로 포가 뒤로 넘어갈 수도 있네. 그러니까 바로 잡는 건 안 될 것 같고 상이 일단 한번 돌아와야 될 것 같네요.
10초 남았습니다.
아니면 포가 이렇게 돌아온다던가. 네, 포가 일단 돌아오고, 그러면 여기 아, 이런 수가 있었어? 그러면 또 이쪽으로 가서 야, 이렇게 땡겨오잖아. 아, 그럼 이거 때려야 되네? 아, 이 기물이득 볼 수 있는 거를 이렇게 뒀단 말이야? 오므릴 수밖에 없죠? 안 오므린다고? 헐. 여기서 고민이네요. 아, 이거 진 거 같다. 상황이. 맞나?
10초 남았습니다.
일단 가운데를 그렇게 열 건데, 그리고 또 한번 또 살아야겠네요. 이렇게 살고, 그 다음에 상이 또 이 자리 가야겠어요. 일단은 뭐 피할 때 여기밖에 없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두고, 어? 아, 맞네. 원래 이렇게 둘라 그랬지? 일단 포가 뭐 넘어가면은 저는 이쪽으로 상이 또 뜰 겁니다.
10초 남았습니다.
이 자리가 빛나니까 여기 외통도 있고, 이거 상이 많은 지켜주고 있으니까 뭐 별 문제는 안 되는 것 같아. 그렇죠? 요거는 이제 선장군이 나와서 제가 포를 하나 더 잡는 거예요. 마가 하나 죽어도. 이렇게 선장군이, 아, 이걸로 잡으면 안 되고 이걸로 잡아야지 장군이 되는구나. 잠깐만요. 아, 잠깐만, 포로 막는데? 장군 때리고. 그러니까요. 그럼 살을 닫을 수밖에 없잖아. 궁이 들어오진 못해. 그러면은 이쪽에 있는 말을 또 때리고, 이 장군을 못 보신 거야. 그러면 여기를 때리고, 와우. 야, 이렇게 명망수 좋네요. 그러면 어떻게 둬야 돼? 이게 좋겠네. 이러면 가운데로 오잖아. 그러면 또 상을 걸고 아마 지키겠죠? 그랬을 때 또 대응수를 어떻게 둬야 될까? 상이 빠져나오는 수도 있고 포가 넘어가는 수도 있는데, 상이 일단 빠져나오는 게 좋아 보여요. 일단 장군을 칠 거고, 근데 못 잡을 텐데. 야, 근데 양상이 죽어? 애매하다. 근데 양상 죽어도 이기긴 이기거든요? 아, 그냥 뛰는 게 많은 게 좋은 것 같아. 때리고 나옵시다. 그러면 또 나와서 쫓고, 응? 산길을 못 보셨네요. 그러면 잡고, 네.